친구들, 안녕! 오랜만이야. 이 더운 여름 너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어? 나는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여름 성경학교를 기다리며 지내고 있어. 너무너무 기대되는걸? 너무 신이 나서 빨리 찬양을 하고 싶어. 빨리 찬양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아. 오늘은 예수님 뿐이에요와 숫자송을 해볼 거래. 어머, 내가 다 좋아하는 찬양이잖아. 나 엄청 엄청 열심히 찬양할 거니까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열심히 찬양해줘야 해. 좋았어. 그럼 우리 찬양하러 가볼까? 출발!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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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1, 2, 3, 1, 2, 3, 4. 예수 예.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친구들 안녕. 난 꼬꼬야. 영중유치부 친구들 율동하는 모습을 처음 봤는데 정말 정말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정말 아름다웠어. 최고였다고. 나도 친구들을 따라 열심히 율동 연습을 해야겠어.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어? 잠깐만, 내가 여기 오늘 왜 왔더라? 아, 우리 영중유치부 친구들에게 말씀을 읽어주러 왔지. 친구들, 오늘은 내가 너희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줄 거야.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읽어줄 테니 잘 들어보도록 해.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이야. 그 여자들 중에 두아디라라는 도시에서 온 루디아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 장수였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루디아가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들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녀의 마음을 여셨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 아멘.
유치부를 부르면 모두 설교 들을 준비되었죠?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루디아라는 사람에 대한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루디아 들어봤나요? 성경에 사도행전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사도행전에 아주 잠깐 나오는 사람인데 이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루디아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된 여정과 또 그 이후에 루디아의 삶이 어땠는지 우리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봅시다.
여기는 빌립보 마을이에요. 빌립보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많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사람도 없었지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이곳 빌립보로 왔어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일단 오늘은 안식일이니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야겠어.
저 때에는 기도할 곳이 없으면 강가나 바닷가 근처로 가서 기도를 해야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기도하러 강가로 갔어요. 강가에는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곳에 루디아도 있었지요. 기도하던 사람들이 기도를 끝냈을 때 바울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루디아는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지요. 루디아가 바울에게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겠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빌립보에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 생겼어요. 바로 루디아예요. 루디아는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바울은 루디아와 루디아의 가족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루디아와 가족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시장에서 자주색 옷감을 팔았어요. 루디아는 옷감을 팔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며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바울을 도왔어요. 옷감을 팔아 번 돈으로 바울을 도왔지요. 자신의 집에서 쉴 수 있게 해주고 맛있는 음식도 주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바울은 힘을 얻었어요. 더 힘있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죠. 그렇게 루디아의 섬김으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없던 빌립보에 빌립보 교회까지 생겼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는 모습을 보인 사람이에요.
친구들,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을 닮아 바울을 섬겼어요. 섬긴다라는 것은 내가 먼저 좋은 마음으로 다 내려놓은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꼭 있어야 하고 또 꼭 행해야 하는 섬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섬김의 모습처럼 또 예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려는 루디아의 섬김의 모습처럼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또 우리 선생님들과 또 전도사님의 마음에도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 마음속에도 섬김의 마음이 가득하여서 섬기는 행동을 잘 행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영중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루디아는 바울을 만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섬기며 살았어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섬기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전도사님이 광고사항을 전달할 테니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7월 이벤트입니다. 친구들, 우리가 성경학교 전날까지 7월 30일까지 이 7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성경학교와 관련된 4가지의 퀴즈를 맞추는 이벤트입니다. 몇몇 친구들이 참여를 해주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이벤트는 성경학교를 참여하는 친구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이벤트이니까 꼭 참여하고 또 선물도 받아가는 기쁜 시간을 가져봅시다. 두 번째, 바로 여름성경학교예요. 친구들, 이번 주 토요일이면 여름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전도사님이 여름성경학교 물품들을 잘 포장해서 택배로 보냈어요. 그리고 또 직접 받아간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성경학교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옵니다. 우리 친구들이 유튜브에 영중새싹이라고 검색을 해서 영상을 예배를 드리거나 또는 선생님께서 보내드리는 링크를 통해 들어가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 활동을 할 수 있답니다. 토요일 오후 2시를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8월 1일 주일은 지금 상황상 우리가 비대면으로 성경학교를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8월 1일 주일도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재미있게 예배 드리고 또 활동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 번 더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번 주 수요일에 우리 유치부의 7살 박하진 친구가 먼 나라로 슝 가게 되었어요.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유치부 마지막 예배예요. 우리 친구들 하진이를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잘 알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또 직접 만나서 인사하지 못해 아쉬움도 있지만 우리 집에서 댓글로 하진이 건강하게 잘 다녀오라고 또 이렇게 인사도 해주면서 하진이에게 빠이빠이 잘 해주었으면 좋겠어요. 하진이도 인사 영상을 짧게 남겼는데 우리 하진이 인사 영상을 봐볼까요?
나 미국으로 잘 갔다 올게. 안녕. 유치부 친구도 안녕. 선생님들도 안녕. 전도사님도 안녕.
하진이가 미국에 잘 다녀온다고 하네요. 우리 하진이랑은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만날 수 있답니다. 하진아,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래. 네, 광고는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날씨가 너무 덥고 또 코로나 확진자는 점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더위도 조심하고 코로나도 조심하여서 건강을 잃지 않는 우리 튼튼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이 상황이 빨리 끝나고 유치부에서 함께 만나 즐겁게 신나게 예배할 수 있는 그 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해서 너무나 기뻤고요. 우리 성경학교를 신청한 친구들은 토요일 몇 시? 2시에 전도사님과 다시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다른 친구들도 다음 주 주일에 다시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